연습장을 안 가니까 낯설어.
여러분, 저희는 여기 왜 왔을까요? 요아. 오늘은 박교희 프로가 없는 어, 오프닝이네요.
파쓰리.
오늘 촬영을 기준으로 다음 주에 필드를 나가거든요. 팔 아파. 풀에서 한번 쳐보고 싶어서. 아,
저희가 안 그래도 다시 생각해보자고 할 정도로 겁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희가 연습 삼아 파쓰리를 왔는데
음. 저희와 같은 골린이 여러분, 파쓰리가 뭔지 아세요?
가 뭘까요? 파쓰리가 뭔지 아세요?
쓰리가 뭘까요?
저희는 똑같이 생각을 했는데
저희는 심지어 저희는 서당계 열여덟 년이잖아요.
욕 근데 욕을 된통 먹었어요.
먹었어요.
우선 저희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홀이 세 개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파쓰리, 파포, 파파이브가 이루어진 세 개의 홀이 이제 파쓰리인 줄 알고, 아 뭐 그거 뭐 세 개만 치면 되잖아 뭐 이렇게 했는데 파쓰리로 되어 있는 열여덟 홀이라고 하더라고요.
오. 네, 저희는 정말 몰랐어요.
정말 몰랐어요.
정말 몰랐어요. 저희 둘이 똑같은 생각을 했거든요.
그러니까 그 우리 둘 다 똑같이 생각을 한 거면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많, 많지 않을까?
진짜. 아니, 아니면 어떡해.
우리만 참.
오늘 저희 힘내보겠습니다. 모든 의류 협찬과 자문을 해주는 박교희 프로님 감사드리고요.
쪼프로님 감사드리고요. 저희 아침에 선크림까지 손수 챙겨주신 <laughs> 이걸 깨끗 하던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 못해. 심장이 콩콩거려.
저희 앞에 물이 있어가지고 <laughs> 부들부들 당황스럽네요.
어떡해? 왜 갑자기 맹연습이야?
어떡하냐고.
<laughs> 하고 나간다.
칠 분 안 됐어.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?
네? 지금 굉장히 화났어요.
왜요?
아, 이렇게 빨리빨리 하려고 그래.
망했어요. 나 진짜 어떡하냐. 진짜 어떡하지?
오! 빨리 다시 가서 쳐.
저희가 정신이 지금 너무너무 없는데 최대한 찍을 수 있을 만큼 찍어보긴 할 건데 제가 봤을 때는
와, 못 읽을 것 같아요. 이게 불가능해.
안 될 것 같아요.
이거 진짜
최대한 찍어보는데 안 될 수도 있습니다.
어떡하냐 진짜.
자, 이 번 홀 백 미터.
오!
우와! 조심해야겠다, 씨.
아, 나 눈물, 저 눈물 간신히 참고 있거든요.
사 번 홀 몇 번 치시나요? 네, 칠 번 오르막 백십 미터.
우와. 그린 앞. 아, 그린 앞 내려왔습니다. <laughs>
그렇지? 어, 도로에서 굴러 떨어지면 안 되는데? 떨어진다.
자,
레슨.
아, 연습이죠?
나이스.
어프로치니까.
아, 연습.
연습.
어이구, 어이구.
죄송합니다.
육 번 홀 육십 미터.
그냥 가, 그냥.
오, 나이스!
오! 공 몇 개 잃어버리셨어요?
세요, 그거를?
아, 진짜 우리 어떡하냐. 어떡할 거야. 이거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닌 것 같아. 심각해. 교희야, 미안하다. 아니지, 교희야 축하한다.
우와!
오, 너무 컸다.
그 옆에 떨어졌다. 지나가? 지나가.
잘했어. 잘했어.
와, 진짜 잘했다.
아주 잘했어.
구 번 홀 구십 미터.
구십오 미터.
구십오 미터.
자, 잘했어. 아, 넘어간 것 같은데요.
아.
넘어갔습니다. 지나가, 지나가. 가.
십 번 홀 백 미터. 연습이시죠?
네. 연습을 열심히 하는 편이어가지고. 언니,
잘했어.
뼈 부러지는 소리 났어.
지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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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.
십이 번 홀 칠십오 미터 오르막.
나이스!
잘했어. 진짜 잘했어.
오!
와!
와!
아이.
지금 여기가 십삼 번 홀인데 앞뒤에서 자꾸 약간 재촉하는 듯한 기분을 받아가지고 그냥 막 치고 언니한테 배웠던 거 다 까먹고 그냥 치고
정신이 없네요. 막 치고 있어요. 배우고 말고 이거는 뭐 그냥
오히려 새로운 버릇들이 생기는 것 같아. 나오니까.
공 안 잃어버리면 최선이야, 우리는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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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이스!
잘했어.
와!
오!
십사 번 홀 팔십 미터.
좋아.
오, 나이스!
오, 올라갔어. 올라갔어. 올라갔어.
오!
우와!
야.
오!
그렇지!
어디가? 어딘가 갔겠지.
가자.
어?
그렇지!
우와.
잘 쳤어.
십육 번 홀 팔십 미터.
어이구, 오, 잘했어. 언니 잘했어. 어, 너무 세구나.
어, 어? 팔 번이 저렇게 간다고?
대망의 막홀입니다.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.
이렇게 이렇게 피곤하냐.
끝나고 인도어 연습을 한번 가려고, 제가 인도어 연습을 한 번 없도 없고 여기 지금 왔거든요. 그러니까 아예 거리 감각이 아예 에?
대망의 십팔 번 홀 육십오 미터.
어, 홀 있잖아. 어, 따라가네.
아, 나랑 똑같이 갔어, 어떡해.
필대가 내려갔어.
어.
들어갔다.
나이스.
오.
저희는 홀 아웃을 했고요. 인도어 연습 좀 하고 가려고
음.
이렇게 인도어 연습까지 했고요.
아,
이거를 근데 이- 가- 나가기 전에 인도어를 했었어야 되는데. 인도어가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처음 와봤는데, 오, 맞아, 그치.
실내만 치다가, 음.
이래서 다들 인도어를 다니나 봐요.
아,
오늘 처음을 두 번 겪었는데 파쓰리도 <laughs> 처음, 인도어도 처음.
정말 많은 걸 배우고 느끼고 가고, 다음 주 저희 이제 첫 필드를 위해서 뭔가 더 심기일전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한 것 같아요.
진짜 창피 안 당하려면 미리 사과드립니다.
어, 미리 더욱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저희는 정말 맛있는 걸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에게 주는 상이야. 바이. 끝.